약간 들어오고 걸려. Wow. Good shot입니다. Wow. 핀발. 핀 옆에 딱 떨어질 것 같아요. 아깝네요. 그죠? 아깝죠?
네.
언젠가 터질 겁니다.
계속 버디 찬스.
예. 훈남 캐디님.
묵히는 거는.
풍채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PGA 클래스 A 김진용 프로입니다. 지금 현재 평택 안중 홈플러스에서 골프존파크 NX 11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11대요?
네네.
안중 홈플러스.
네네.
일단 프로님 라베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8개 언더.
8개 언더?
네.
오늘 좀 치면서 좀 꿀팁 좀 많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꼴타민이란 로니웰에서 홍보를 맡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달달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차키 뭐였어?
Wow. Good shot입니다.
4번으로 맞춰치려고.
프로님, 뭐 치셨나요? 여기까지 왔는데요, 공이?
아, 저 2아이언 쳤어요. 2아이언 2번 아이언.
2 아이언? 아, 2번 아이언.
네.
와, 대박. 일반 사람들 드라이버 거리에 떨어졌습니다. 와. 남은 거리가 약 69m 정도 되고요. 뭔가요, 이건?
이거 보이스캐디 야드집.
야디지북인가요? 자, 과연 어떻게 공략하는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3, 4m 정도만 보고 네, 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3, 4m 보고, 네, 라이가 내리막이에요. 오른쪽 보고 원하는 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와우, 핀 쪽으로.
2m 붙은 것 같아요.
와, 딱 공략하신 대로 정확하게 가네요, 공이.
감사합니다. 저 프로 20년 차.
와, <laughs> 와우, 클라스. 버디 펫. 아, 아깝습니다. 어우, 아까운 버디 펫.
아, 아깝다.
나이스 파. 너무 아깝습니다, 프로님.
어쩔 수 없죠. 첫 홀이네.
네. 오고 낮은 탄도로.
잘못 맞았어?
아, 잘못 맞았나요? 아.
얘기한 대로 잘 가고 있습니다. 과연? Wow. Good shot. 붙었을 것 같은데요, 프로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오, 과연? 가보겠습니다.
아, 야간에 너무 오래간만에 쳐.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눈에 뵈는 게 없네.
<laughs> 지금 언덕에 있어서 공은 안 보이는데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우측 한 컵 반.
7m.
아, 마지막에 살짝 모자랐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나이스 파. 프로님 안경 어디 건가요?
이번에 새로 이제 후원 계약을 하기로 한 EOC란 브랜드예요.
네. EOC, EOD랑 일단 비슷한 안경이고요.
네. EOD가 뭔지 알아?
<laughs> 알죠? 그리고 모자, 젝시오 모자 쓰고 계십니다.
저는 팀스릭슨으로 지금 8년째 활동하고 있어갖고.
아, 팀스릭슨.
네.
일단 앞팀이 빠져가지고 다음에 다시 또 찍겠습니다.
네네.
저 120m 뒷바람 살짝 있어서
네, 120m 뒷바람 있어 그냥 50도 엣지로 치려고요.
50도 있지.
네.
네, 이런 바람도 공략을 해야 됩니다.
네, 바람도 훅바람이어서 좀 세게 불어서 짧은 거리긴 하지만 우측 한 5m 정도 보고 편안하게 하이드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우. 핀발. 핀 옆에 딱 떨어질 것 같아요. 오, 핀 옆에.
오, 들어갈 뻔했어. 들어갔어!
진짜요?
끝에서 라이가 이상하게.
아, 아깝습니다. 마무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안에 들어가? 아니, 무슨. 아, 이 골프가 파 치는 골프가 돼갖고 자꾸.
아, 나이스 파. 아깝습니다.
스크린에서 치면 다 들어가는데.
버디 버디 지금 우리 같이 치는 우리 단속 버디 버디 나와가지고 이거 대박입니다. 버디 축하드립니다.
나이스 버디.
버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CC는 이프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진용프로님 어떤가요?
별로 안 좋네요, 지금 상황.
<laughs> 아, 그래요? 평소에 원래 훨씬 다 잘 치시죠?
평소에는 한 2개 언더, 3개 언더는 치는데 오늘 제가 보니까 한 2 over, 3 over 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마. 네.
제 기세에 눌려서.
아, 예, 오늘 컨디션, 아, 누군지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 2분 대 1 대장으로 출연했던 <laughs> 주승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잘 치시네요.
아, 아까 트리플 하나 해가지고 <laughs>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아니, 그거 얘기해야지.
예, 아, 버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에 빠졌다고. <laughs> 물에 빠졌다고 한 거 얘기해줘야지.
약간 드로우 걸려서 아주 좋은 위치로 잘 가고 있습니다. 거리 100m 좋은 위치.
약간 방향은 핀 방향. Go 외쳤고요.
오.
오, nice on.
큰일 날 뻔했어.
약간 두꺼웠나요?
<laughs> 공이 안 보여, 나.
<laughs> 야간이라서. 야간은 원래 잘 안 치시잖아요, 프로님.
나 야간 지금 올해 처음 나온 거 오랜만에 얼마 안 됐네.
저희 핸디 단속반을 위해서 야간을 이렇게 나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지금 가게 카운터 봐야 되는 시간인데 지금.
<laughs> 저희 구독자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반장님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많이 부탁드릴게요.
많이 많이 좀 해주세요.
예, 버디 좀 한번 해주시죠, 형님.
아, 이번에 한번 해볼게.
나이스. 버디 펫. 버디, 버디, 버디.
캐리.
아, 아깝습니다.
노리고 치는데도 안 들어가네.
좋아. 그렇게 싹 쑤셔 넣어 그냥.
아우, 나이스 파.
나이스 파.
나 골프가 파만 치네 자꾸. 아, 하나도 안 아까.
아, 아깝습니다.
아, 근데 그림 너무 울퉁불퉁해.
네, 앞팀 대기 중이라서, 예, 저 드라이버 뭐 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90 나갔는데
아, 저는 지금 현재 스릭슨 쓰고 있습니다.
역시 스릭슨 ZX7이고요.
네, 맞아.
샤프트는 뭐 쓰시나요?
저는 지금 벤투스 블랙 6X 쓰고 있어요.
벤투스 블랙 6X.
네네네.
어떻게 스릭슨 채 괜찮나요?
제가 지금 팀 스릭슨 8년째 하고 있는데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예. <laughs>
아, 진짜 정말 많이 좋아졌어.
감사합니다.
진짜 많이 좋아. 우리 반장님 또 이번에 스릭슨 대표로 또
저도 스릭슨, 네. 아, 예. 제가 우승하고 오겠습니다.
가서 스승님이 누군지 꼭 얘기하고.
브랜드 대표로. 알겠습니다. 우승 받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Wow. 한가운데로 아주 잘 갔습니다.
스릭슨입니다.
Good shot입니다.
이제 긴장 풀린 것 같다. 아, 방송
짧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 그린 방향. 아, 아깝습니다. 그래도 3 on. 자, 버디 펫. 라이가 있어요. 라이가 있어요. 아, 오늘 안 떨어지고 있는 버디 펫.
떨어지네.
아깝습니다, 프로님. <laughs>
계속 아깝기만 해.
아니 그래도 계속 파잖아.
어? 네.
예, 아까운. 예, 다.
레귤러만 해. <laughs> 아, 이게 두 방이 올라갔어야 돼.
아, 아깝네요. 그죠? 아깝죠?
네.
언젠가 터질 겁니다.
계속 버디 찬스.
예, 훈남 캐디님.
이게 묵히는 건 의미가 없어.
잘생겼어요.
Wow. Good shot입니다.
감사합니다.
드라이버 잘아서 세컨 샷. 핀 약간 왼쪽.
그만.
왼쪽으로 가서 왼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뭐요?
엣지까지. 아, lie가 보통 lie가 아니네요. 아, 아이고.
깃대 옆에 떨어졌는데 저렇게 흐르냐?
아, 이거 왜 이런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린 왼쪽으로 경사가 있는데,
경사가? 아, 그러면은 퍼팅하기에는 좋긴 한데, 아, 그런가요?
아니 나이가 많은 자리라서 썩 좋은 자리는 아니야.
우측을 공략했어야 되나요? 약간?
좀 더 우측으로 봤어야 되는데, 아, 스크린 많이 쳤더니 훅이 좀 심하네.
아, 예. 아, 저 프로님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되나요?
아, 저는 평택 안중 홈플러스 안에 400평 규모의 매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가요? 가면은 프로님이랑 같이 어떻게 칠 수도 있나요?
오, 같이 치고 레슨도 가능하시고요.
예.
제가 아직 우리나라에 한 300명이 안 되는 KPC 클래스 A 라이센스 갖고 있어갖고 레슨에 있어서는 좀 더 심화 있게 하고 있고, 그리고 좀 더 대중화하려고 레슨 비용을 연습장 비용료 포함해서 NX 연습 모드에서 저는 5만원 받고 있어요.
예. 오. 예. 네.
40분에.
아니, 이거 공개해도 되나요?
네, 상관없어요.
일단 이 영상을 보고, 네, 안중 근처에 있는 분들은 꼭 가서 한번 받아보시길.
<laughs> 네. 먹고 살만해서 레슨비 그렇게 비싸게 안 받고 있어요.
예. 레슨비 최저가, 전국 최저가 한번 가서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세요. 아, 잘 쳤다.
아, 마지막에. 아깝습니다. 어우.
오, 오야, 임마. <laughs>
<laughs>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이 골프가 파만 치는 골프야.
그게 좋은 거 아닌가요?
어? 버디도 치고 해야지. 아, 근데 그린이 보기엔 좋은데 너무 많아.
네.
볼자국이 너무 많아.
핀발. 오, 짧았던 것 같은데? 오, 짧은 것 같습니다.
잘 떨어져.
무슨 일이죠?
많이 짧네.
아, 약간 쉽지 않은 라이. 칩인. 아, 위기가 왔습니다.
내려올까봐 쫄았어.
파펫. 아, 그냥 갔습니다.
그냥 가네.
이거 바로 볼 용기가 없는데.
아, 보기를 하고 있는 김진용 프로님.
아, 레귤러 놓치니까 보기네.
<laughs> 아깝습니다.
어쩔 수 없죠.
파5.
샷.
Good shot.
Nice.
약간 우측 잘 갔습니다. 와우. 핀 방향.
이글 찬스다.
Nice.
올라갔다. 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핀 쪽에
이거 진짜 이글 찬스다.
이글 찬스 온 것 같습니다. 오! 나이스. 일단은 너무 멀어서 가보겠습니다. 봤나요?
너무 멋있는데요?
이글 찬스죠?
네. 확실한 이글 찬스.
대박. <laughs> 대박입니다.
아, 나 전날에 보기 쳐갖고.
가시죠. 아, 지금 그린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언덕에 있어서 지금 공이 안 보이는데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프로님?
뭘 잘 쳐야지. 이거 뭔가 영상의 기록이 나오면 잘 쳐야 되는데, 이거 씨.
근데 방금 거는 느낌상으로 완전 핀발이었거든요. 저 언덕만 넘으면은 공을 볼 수 있는데 뒤에 볼 있어서 치는 거 보고 보겠습니다.
페이드 잘 쳤어. 원래 페이드 잘 안 치는데. 있네.
어디 있나요? 아, 조금 컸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너무 잘 맞았어.
이제 이글이나 버디, 어? <laughs> 아, 그거 먹으면 어떻게 이글 가능한가요?
당이 떨어져서 이걸 해야지 지금.
아, 꿀타민 섭취하고 있습니다.
뭔가 해야지 나 지금.
지금 당이 떨어져서.
꿀 빨아야지.
나 58 좀 줘요.
일단 제일 좋은 게 이 꿀타민 같은 경우는 그 꿀을 여기 안에 딱 담아가지고 먹는 게 너무 좋습니다. 맛도 있고요. 맛 평가 부탁드리겠습니다.
꿀맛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맞죠? 예.
현재 공은 저기 있고요.
아, 승관이한테 쳐다.
약간 먼 거리에 이글 펫. Two on에 성공한 상황. 들어가면 레전드. 아, 들어가면 이거 구독 눌러줘야 됩니다. 자, 이글 펫. 꿀타민. 오고 있어요, 공. 오고 있어요.
오, 왜 이렇게 세?
아, <laughs> 생각보다 많이 내려와서 약 오르막 3m 정도 남았습니다.
너무 센데?
클 줄 알았는데 그냥.
제발 버디 펫.
나이스 버디.
아, 마지막에 저기
아, 그림이 마음에 안 들어.
프로님 마무리 해야 됩니다.
아, 네네, 땡겨.
예. 아, 아깝습니다. 꿀밤.
골방 잘 때리네.
<laughs>
안 떨어져. 땅.
아, 거기서 아.
약간 낮은 탄도로 가는 볼.
너무 갔어요.
넘어갔죠. 오우씨.
<laughs> 아, 찍고 있어요 지금? 찍고 있어요.
옥타미녹스, 예.
아, 옥타미녹스 좋습니다.
맛있나요?
네.
먹으면, 네.
맛도 좋고요.
이건가?
빠른 에너지 충전 리커버리.
이따 먹고 언더 치겠습니다.
네.
몇 미터 남았나요?
지금 한 150, 한 5 정도 남은 것 같은데?
155. 일단은 이렇게 프로님들도 채를 두 개씩 들고 와서
어우, 버디가 하나도 안 나와.
이번 홀에 버디 기원하겠습니다.
네. 소리 겹쳤어. 아.
<laughs> 치는 순간 옆에서 공이 날라와가지고 약간 미스. 아, 이것도 뭐 골프의 하나죠. 어쩔 수 없죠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네. 힘내라 힘. 아, 약간 짧. 가나요? 아, 떼제베 그린. 아, <laughs> 오랜만에 <laughs> 필드 나오셔가지고.
아, 수후반에.
아, 프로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단속반 어땠었나요? 재밌었나요 오늘? 나는 프로다.
아, 좀 멋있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아, 이거 그 시청자들이 그 퍼팅 한두 개 빠지는 거는 그렇게 뭐 크게 신경 안 씁니다.
아, 샷도 이게 요즘 스크린을 계속 치니까 인조매트에 조금 적응이 돼갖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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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럼 다음에 한번 또 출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무조건 출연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레슨 받으러 한번 가겠습니다.
일단 저희 평택 안중 홈플러스로 스크린 치러 오시고 레슨 받으러 많이 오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팟 워셔라고.
<laughs> 스팟 워셔 한번 보여주시죠.
자, 이거 일단 요거부터 찍으셔야 됩니다.
일단은 지금 묻었어요.
묻었잖아요. 근데 이거를
예. 예.
자, 물만 이렇게 좀 적셔주고요.
예. 물을 적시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넣으면 됩니다, 그냥. 자, 요 아직 있죠? 요 보이시죠?
예, 보여요. 예.
자, 넣으면 그래서 이렇게 조리조리 이렇게. 저도 아까 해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요래가 요래하고 요래.
하고.
그렇죠. 이렇게 좀 움직이면 이 감이 있거든요. 해볼까요?
네. 어떻게 됐나요?
보시면 보이시나요?
와, 깨끗해졌다.
아, 요거 닦으면, 아우, 이거 대박 아이템입니다.
오.
이거 진짜 좋아요.
와. 오.
이거는 진짜 농담이 아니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스크린이나 연습장 이런 데에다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회사에서 스크린 골프장이나 연습장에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요즘 무상 설치도 해드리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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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인가요, 이게?
아우, 제가 공짜로 해드리고 있어요.
에, 거짓말. 이걸 어떻게 무료로 줘요?
제가 돈이 되게 많아갖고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어요.
어? 대박이다.
이게 또 무슨 이게 공짜로 이게 무상으로 할 수 있는 또 방법이 있습니다.
야. 아, 그래요?
그래서 문의를 주시면
네. 이용희 프로님 추천하시나요?
네, 아, 저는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제가 뭐 가지고 오고 싶었거든요.
네.
그냥 허가를 이미 끝마친 상태.
네네. 아, 야.
<laughs> 조용히 제가 하고 싶었는데 허가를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네.
아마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은 많이 쓰고 있지 않을까요?
아.